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직 이 땅에 있는 축복입니다. 아버지 앞에 순종하여 나왔사오니 영안을 열으시고 오직 아름답게 성령의 불로 내 몸에 잘못된 것들 모두 다 태워주시고 어둠을 물리치고 새로운 광명천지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깨닫고 깨우쳐야 아버지 자녀인 줄 믿사옵나이다. 이 시간도 영광 홀로 받으시고 주님께서 이 자리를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자리를 메꾸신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한번 본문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 자, 시작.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유황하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잡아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 하면서도 내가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게 우리네 인생입니다. 과연 나는 우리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면서 살아가는가? 진정으로 아버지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게 있습니다. 자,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한번 가봅시다. 자, 시작.
새벽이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렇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새벽에 일어나서 주님 곁으로 갑니다. 왜 그러냐? 아버지, 오늘 또 깨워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허락받았으니까 오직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감사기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 잘 잤다, 편안하다. 그래놓고 와서 그냥 세수하고 밥 먹고 일터로 갑니다. 그렇게 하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은 미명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게 낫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그냥 스스로 일어나는 줄 우리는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왜? 내가 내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자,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 우리 오 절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아침에 하나님께서 전부 둘러보시고 머리에다 대고 얘야 일어나라. 오늘 하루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오늘 열심히 살고 부지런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라. 그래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노력. 그러면은 이 땅에서 부족함이 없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면서 내가 하루를 살아가지만 왜 나는 예수 잘 믿는데 예수는 나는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고달프게 살아가는가? 남들은 왜 건강한데 나는 이렇게 모자라고 불편한가? 우리는 불평 불만부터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안주셔서 깨워주셔서 하루를 허락받았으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가 엄청나게 해주신다면 내 일이 앞날이 확 밝게 비춰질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내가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에 사탄 마귀들은 내 주변에 틈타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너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네 멋대로 살면은 어둠의 세력들이 와서 너를 삼켜버릴 것이다. 어떻습니까? 나는 사탄 마귀하고 행동 같이 안 합니까? 나는 사탄 마귀들을 어떻게 깨닫고 깨우치고 그들을 물리치면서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걸 내 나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내가 깨닫지 못하고 깨지 못하기 때문에 받아 누리지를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복받는 대상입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가 축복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우리 자, 시편 자, 백삼십칠 편 우리 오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 절, 오 절, 육 절. 삼십칠 편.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지니.
다시 삼십칠 편에 백삼십칠 편, 삼십칠 편 사 절, 오 절, 육 절. 자,
백삼십칠 삼십칠 편.
삼십칠 편.
네, 죄송합니다.
자, 자, 우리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기 정오의, 정오의 빛은 최고로 밝은, 밝은 빛을 얘기합니다. 저게 바로 예수의 빛입니다.
아멘.
그래서 다 안 읽었어요. 어디까지 읽었는가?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그렇습니다. 네가 네 소원을 이루고 싶고 네가 이 땅에서 복되게 살아가려면 여호와를 즐겁게 하라. 여호와를 즐겁게 하면서 내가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면 어둠은 너를 침범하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불평불만은 사라지고 내 가는 길이 형통합니다. 그런데 나를 지금 사탄 마귀들이 업무하고 들어가지고 어둠의 세계로 점점 끌고 들어가는데 거기는 세상적인 육신적인 생활만 하고 있으니까 내가 육신의 즐거움만 찾지 영원한 영생은 멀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영이시니 나는 아버지 뜻대로 계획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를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어둠의 세력들이 너를 엄문하고 너를 짓누르고 있으니까 네 가는 길이 어둠에 쌓였을 것이다. 그래서 고통과 고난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련과 시험이 온다면 아버지께 무릎 꿇고 아버지를 기뻐해야 되는데, 내가 아버지를 기쁘게 해준다면 네 가는 길이 형통평탄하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데 너는 왜 그렇게 살아가냐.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축복받지 못하고 어리석게 살아간다면 고통과 고난만 나한테 쌓여가지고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네가 진정으로 축복받으려면 여호와를 떠나지 말아라. 항상 주님 곁에 붙어 있어야 이 땅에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낼 때에는 나그네로 보냈으면 나그네로. 나그네는 구경으로 놀러 옵니다. 그런데 과연 내가 사탄 마귀들과 손에 손잡고 간다면 하나님은 멀리가 있기 때문에 예수와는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세계에서 살아가면서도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축복이 아니라 시련과 시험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바다에 갔을 때 풍랑이 일어서 옵니다. 그래서 풍랑이 일어서 올 때에 물길이 파도치고 막 했을 때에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데 예수가 동행하고 예수가 앞서가고 예수가 모든 일을 해나가야 되는데 내가 내 멋대로 살다 보니까 그 풍랑이 나를 억누르 들어옵니다. 그런데 예수를 깨우니 우리가 시련과 시험이 온다면은 주님을 찾고 기도하면서 내가 회개하고 무릎 꿇고 빈다면은 예수께서 잠잠하게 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풍랑아, 바람아, 잠잠하라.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했을 때에 내 앞날이 밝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련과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아버지 나 고쳐주세요가 아닙니다. 내 병 고쳐주세요가 아닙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오는 길을 내가 못 간다면은 아버지요, 내가 잘못된 거 있다면 모두 다 나한테 아버지 하나님의 영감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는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아버지 뜻대로 가겠습니다. 오직 순종만 하겠습니다. 내가 순종해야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걸 이뤄주시는데 내가 내 멋대로 살다 보니까 모든 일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그걸 철저하게 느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계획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인간의 생각 가지고 막 합니다. 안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했을 때에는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 본문에서 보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자는 과연 어떻게 살아갈까? 고난과 고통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멀리 떨어져 살아간다는 생각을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릎 꿇고 아버지 앞에 모든 걸 맡기고 드리고 찾아가야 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싶어 하면은 계획을 세워놓고 그 길을 찾아가야 되는데 내가 내 멋대로 살다 보니까 네가, 네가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내가 네 뜻을 이루어주겠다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우리는 순종하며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내 계획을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살아라 했는데 나는 내 멋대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과 거리가 멀게 살고 고통과 고난만 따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고통과 고난, 고난이 너에게 유익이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나에게 고난이 왔을 때 아버지와 단독 투쟁해가면서 아버지께 영감받아서 해나갔을 때에 모든 것이 풀려나갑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벽을 보고 내가 세상 방법으로는 안 되니까 죽음이 다가왔을 때에 벽을 보고 기도했다. 그 말은 세상을 안 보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영접을 투쟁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래 알았다. 내가 너 생명을 십오 년 동안 연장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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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이제는 모두 다 아버지 앞에 맡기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야말로 내가 주님을 찬양했을 때에 아버지께서는 축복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 집은 어떻게 될까? 하나님과 살아간다면 사탄 마귀들이 우리 집을 엄물해서 고통과 고난, 시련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육체는 즐거울지 몰라도 내가 이 땅을 가져갈 때는 원망, 불평, 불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이 지옥에 가서 어떻게 원망합니까? 내가 이 땅에 살았을 때는 저 거지 나사로는 나한테 밥이나 얻어먹고 산 사람이 딱 위를 바라, 바라보니까 거기 낙원에 거지 나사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고통과 고난이 심했으면 손가락에다 물 좀 찍어가지고 내 입에다 좀 대주세요. 우리는 그런 데를 가지 않기 위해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우리 가정이 평안을 이루어야 됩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진짜 내 가정이 평안합니까? 너는 평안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일성이 바로 너희는 평강하라 했습니다. 평강합니까? 내가 모든 것들을 해나가니까 평화는 사라지고 없고 어둠의 세력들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자, 오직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의 가정은 불평, 불화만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 나사로를 보십시오. 예수가 떠나고 나니까 가정의 문들이 다 닫힙니다. 개개인입니다. 우리 요즘에 방에 가면은 전부 네 방 내 방 해가지고 집에 들어가면 밥만 먹고 다 자기 방에 들어가가지고 전부 다 말문이 막혀버립니다. 진정한 대화 속에서 우리가, 우리가 사랑이 꽃피고 애정이 꽃피어야 할 가정이 이렇게 해서 사탄 마귀들이 단절돼가지고 문이 닫히고 대화가 끊어지고 어둠의 세력들이 점점 오니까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는 고통과 고난을 받을 망정 영원한 세계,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꿈을 가지고 살아갈 때는 아버지 품에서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백성들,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고 해놓고 진정한 내 도움이 어디서 온가?
주여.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삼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고 천지 지신 천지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온다고 입술로서는 시인하면서도 진정한 아버지께 구하지를 못하고 살아갑니다. 자, 일 절, 이 절, 삼 절, 삼 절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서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너희들에게 잘못될까 봐가지고 불꽃 같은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너는 내 것이라 인쳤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실족하거나 잘못될까 봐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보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시험 받을 때 고통과 고난을 받으면서 우리가 애통하며 고통을 받으며 신음할 때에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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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면서 병원에 나가고 약국에 가서 뭘 먹겠다 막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네 현 주소입니다. 이제는 무슨 일이 있으면 아버지께 무릎부터 꿇으십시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내 머리로 계산하지 말고 무릎으로 아버지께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내가 이제는 지금까지는 내 멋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았지만 이제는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아버지 자녀답게 아버지 영유하면서 살겠습니다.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잘못 길을 간다면 돌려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잘못되면 다시 돌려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아버지 생각과 내 생각이 일치해야 준다는 것입니다.
아멘.
솔로몬이 만약에 내가 너 무엇을 줄 거 했을 때에 아버지 나 저 돈 주세요, 저 건물 주세요 했으면 주겠습니까? 오직 아버지와 합당하는 걸 구했기 때문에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셨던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우리는 이 땅의 지혜를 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시험하실 때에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나는 세상 공부 안 했다. 그러나 내가 오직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니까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입으로 능치 못함이 없다, 능치 못하다 하면서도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능치 못함이 없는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자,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우리 십칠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찾았으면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나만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주무시지도 않고 밤도 없이 일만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잘못돼 가면서 우리를 바라봐가면서 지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가 떠나가면 안 됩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 기도할 때 먼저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무릎 꿇게 해주니 감사합니다. 이것부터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감사가 부족합니다. 근데 외국 사람들은 하루에 천 번도 더 한답니다. 앉아서 일할 때 감사, 밥 먹을 때 감사, 잠잘 때 감사, 모든 것들이 감사로 끝난답니다. 근데 우리는 감사가 없습니다. 이 아버지께서 나를 그만큼 지켜주고 귀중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나는 만왕의 만주의 주인의 아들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아버지 계획 속에서 아버지와 함께 동행해야 눈치 못함이 없고 가는 길이 형통평탄하고 행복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칠 장 십오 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뜻을 따라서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그래, 너는 이 땅에 배우지 않는데 뭘 알겠느냐? 그러니까 저기서 대답이 이제 십육 절에 나옵니다. 십육 절 한번 다 읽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또 자, 교훈이 아니 왜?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그래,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는 세상 것이 아니요 오직 아버지 것이기 때문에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지으시고 만들었고 인천이었기 때문에 너는 내 것이라 했으니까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아멘.
그래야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것보다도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모든 일이 형통평탄하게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
오늘 또 주신 말씀 배웠고 믿음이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 짧으니까 이걸 끝내겠습니다.
아멘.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옥 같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머지 시간도 모두 다 영혼 열으시고 진정한 성령의 불로 내 앞길을 밝혀주시고 귀를 여시고 마음을 활짝 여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함께 하시고 지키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